자, 높은 하늘을 보세요. 에이치엘 이에프지 천안지부 제오 회차 공개 결과 천안 삼거리 정크를 축제
디에스원 유큐에이 강석정 어, 오엠님이 이렇게 스폰해 주셨습니다. 이게 다육이라고 해서 굉장히 예쁜 거예요. 가운데서. 이름이 뭔지는 잊어먹었습니다. 예, 하나 드리고요. 예, 빨리 나오시면 드립니다. 도와줘 하나씩 떼주시고. 내가 뒤로 가, 뒤로. 이거 하나에 이만 원짜리밖에 안 돼. 아니, 하나 그러면 지저분해. 아, 빨리 드릴게. 예. 자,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다육이라고 해요, 다육. 이름이, 어. 예, 순서, 순서. 이거 술 먹을 때 안 먹을 수도 있어. 예. 그런데 지금은 책임은 안 돼. 예. 여기, 이거 스폰하신 오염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이거 좀 이름을 알아야 돼. 예. 주시면 드려요, 주시면. 아, 요렇게 계속. 거기 있는 거는 그냥 놔두세요. 예. 하나. 그만, 그만, 이제 다 쓰시고. 자, 아유, 저, 드려야지. 그만 가라고! 어, 이거 스폰하신 오염님 어디 계세요? 어, 이게 잊어먹었네. 간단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모르시는 분? 예, 천안 삼거리 정크 축제에 참여해주신 연맹 이사장님 및 부이사장님, 또 상인협회 회장님 및 상인협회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모쪼록 이 천안에 방문해주신 제일 먼 곳에서 오신 광양에서 오신 분이죠. 디에스 포 이엑스피 예, 김명수 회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여러 의원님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육 회차 천안 삼거리 정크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언제? 아, 내가 기가 먹었나? 시월 구일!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시월 구일. 무슨 날? 열구. 한글날. 오케이. 자, 시월 구일 한글날 천안 삼거리 정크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연맹 이사장님이 이렇게 뭐 어려운 걸음 해주셨네요. 에이치엘 포 씨에프엔 우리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이사장 에이치에프 씨에프엔 최형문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이 좋은 날씨에 천안 삼거리 정크 행사 개최해주신 디에스 에프엑스 이우선 지부장님과 또 우리 연맹 부이사장님이시면서 충북본부장님이신 디에스 비비씨 김덕형 부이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여기 어, 함께 계신 회원 여러분도 너무 반갑고요. 또 연맹에 대전에서 오신 에이치 쓰리 비에이티 우리 신태식 이사님도 오시고 또 정크 상인 여러분, 또 회원들, 또 소타 회원들, 아즈사 뭐 여러, 여러 어, 회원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반갑다는 말씀드립니다. 일단 아마추어 무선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연맹에서 노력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이렇게 어, 벌써 오 년째 다섯, 오 회차라고 그러는데 꾸준하게 이렇게 해주신 천안 지부에 감사 말씀 드리고, 드리도록 하고요. 또 내년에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올해 이, 어, 시월 이십일 날 금산에서 어, 연맹 필드데이를 하고 있, 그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각 본부별로 그 자랑할 수 있는 부스, 그리고 또 위원회에서도 함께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회원 여러분께서도 꼭 그 자리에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그 아마추어 무선에 관한 그런 정보들도 많이 익히시고 회원들 간에 친목을 도모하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그때 행사, 그 행사에도 뵙길 바라면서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입니다. 충남본부 디에스 쓰리 비비씨 김덕형님 아, 메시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디에스 쓰리 비비씨 김덕현입니다. 어, 우선 먼저 천안 지부 지부장님 비롯하여 회원 여러분, 또 저 뒤에서 음식 하시느라 고생하시는 사모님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또 먼 곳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집에까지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물품이 조금 올해는 빈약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행운 및 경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참 좋은 날인데 자기한테는 이런 행운이 없을 것 같아. 손 들으세요. 맨 뒤에. 어, 하나 드려야지.
어, 요거는 디에스 파이브 엔엠피 국동희 오엠님께서 햄버거 쿠폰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어, 자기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햄버거를 꼭 먹어야 되겠다. 손들어. 안양주. 뱃살 좀 빼. 뱃살.
당 떨어져서 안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자기가 내년에도 꼭 와야 되겠다. 손들어. 아, 일로 나오세요. 안 오면, 어, 어, 한 분 더 드리고, 어, 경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사회자 콜사인을 알고 계신 분.
여기 제이알씨.
네.
자, 제이알에이치.
네. 천안지부 아니야? 어, 괜히.
어떻게
어, 제 이름을 알고 계신 분.
박상덕.
네. 어, 이번에는 여성분들만 해당하는 여성분들만. 오늘 하고 있는 이 행사의 제목이 뭘까요? 여자분들만. 오엠님들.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정답이요, 정답. 아, 아, 정답, 정답. 어, 어떤 거부터 할까요? 저, 우선은?
음.
요거, 요거?
자,
설명을 해주세요.
예.
살 빼고 싶은 사람 먹는 거예요.
전면에 보이는 오른쪽 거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단일 밴드입니다. 단일 밴드. 유에이치에프, 브이에이치에프 이거를 어, 중계기로 duplex를 만들어서 어, 중계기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어, 비사용 중이라서 경매에 올려볼까 합니다. 뒷면을 보면 에이씨 전원을 사용해서 가정에서 쓸 수가 있고, 야외 나갔을 때 디씨 파워, power supply 십삼 점 팔 볼테이지 연결을 해서 비상시에 아무 곳에 나가서 안테나만 세우면은 비상통신을 훈련할 수 있는 비상통신용으로 제작된 유브이 중계기입니다. 자, 시작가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매단위 만 원. 최종 결제금액 즉시 구매 삼십만 원. 자, 이십만 원 출발하겠습니다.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반응이 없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한 명 있고요. 십칠만 원. 십칠. 십칠. 하나, 둘, 셋. 약속이니까 십오. 어, 요거 설명해 주세요. 어.
사장님, 사무장님, 요거 요거 좀 해주세요.
요거 요거 설명. 아니, 놔두고 놔두고.
진행 좀 해주세요.
요거 요거 또 설명.
자, 저희가 에이치에프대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에스더블유 값이 안 맞을 때가 있죠. 그때 사용할 수 있는 튜닝, 어, 저 수동 튜닝입니다. 수동 튜너. 요거와
세트예요?
요거는 브이에이치에프 때 단일 밴드. 아이씨 이천이면 U예요, V예요? V. V. V래요. V. 자, 묶어서 십오만 출발하겠습니다. 묶어서 십오만 원. 예. 경매단위.
십오만, 십칠만. 사이즈 할래요? 십칠. 네. 십팔, 이십, 이십. 하나, 둘, 셋, 십팔 드리세요. 십팔. 사무통신 무전기. 이게 전원, 전원을 켜야 나가는 거죠?
웨이 삼십육이라고 꼭 얘기를 해줘요.
에이 삼십육, 웨이 삼십육.
웨이 삼십육.
제가 하나 시범적으로 뽑겠습니다. 명함도 들어있네요. 지에스 투 에이유엑스 이일명.
우와! 안양지부!
이일명.
에이엑스엔이!
네, 이거 주세요.
안양지부 전 지부장님.
안양지부 전 지부장님. 예, 이거 드리세요. 예. 그리고 경매 있어요 또? 경매 있어요?
경매 없어요.
없어요? 어, 그럼 요, 요, 요 하나 더 갖고 와요. 요. 네. 지부장님 하나 뽑, 지부장님. 네. 섞어.
아, 째려보지 마.
안 두기만 해봐라. 내 거만 안 빼봐.
쳐서 주세요. 지에스 쓰리 엔와이케이 박석순.
축하드립니다.
요것도, 요것도 나눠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무장님 어디 있어요? 사무장님. 사무장. 아유. 어. 사무장 이거 뽑으라니까 하나. 이거 하나 또. 또 참고적으로 소련물 같은데.
어, 내가 설명해.
지에스 파이브 에이에이치에이치 알파 호텔 호텔 장석건.
참고로 어, 요 보드카는 아, 천안 삼거리 정크에 에, 유용하게 사용을 하라고 어, 디에스 파이브 제이제트큐 김인출 의원님이 서울에서 택배도 아닌 고속버스로 붙여서 저희 집에 보내주셨어요. 예, 예, 그 제트큐. 예, 김인출 의원님. 태권도 하시는 분이시죠? 고맙다는 아저싸에다가 아, 어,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천안지부 고모님이시네요. 어, 에이치엘 쓰리 이에프엠 이재수님께서 뽑습니다. 지에스 쓰리 큐큐비 이민혁. 우와.
우와, 머리 말리기 드라이기.
네.
아, 참고로 어, 요거는 디에스 포 이엑스피 김명수 의원님께서 오늘 아침에 광명, 광양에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김명수가 아닙니다.
이명수 의원님. 그거는 저기 모자 쓰신 이명수 의원님이.
김명수는 엘엠에스예요, 엘엠에스.
어, 사무장님, 이거 하나 뽑으세요. 어, 이거 뭐, 아, 에이치엘 투 씨에프와이
에프와이 엑스와이엘.
엑스와이엘 신화영님.
네, 신화영님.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드려.
헤어드라이기.
아, 이거 드렸구나. 하나. 이거 하나는.
이하동문 내용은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자기는 요즘 기분 좋아서 맨정신으로는 살 수 없다. 손 들어. 네, 하나, 하나 서비스해야 돼. 정신 차리고 살아야 돼. 어, 우리 충남 본부장님 하나 뽑으세요. 디에스 포 오브이티 제프 안테나 이렇게 어, 스폰해 주셨네요. 오브이티 국장님 어디 계세요? 감사합니다. 지에스 쓰리 큐백 큐백 로미오, 네, 큐큐알 정재만님. 우와, 그거 하나. 어, 충남, 아니, 저기다. 충남 본부장님 하나 더 뽑으세요. 지에스 쓰리 오비엔 오정만. 오.
현디 많다 그랬지? 현디 많다 그랬지? 왜 삼요?
어, 에이치엘 파이브 알파 호텔 호텔 안병서 사장님께서 스폰해 주신 거. 어, 우선 스폰해 주셨으니까 일리 오세요. 예? 스폰해 주셨으니까 하나 뽑으세요.
제가 또 이런 영광을.
예.
예, 의원님이 전달해 주셔야지 뭐. 디에스 투 긴장하세요. 브라보 줄리엣 위스키 이헌석 의원님. 하나, 둘, 갔대요.
예, 다시 뽑으세요.
다시 한번. 먹고 싶은
지에스 쓰리 이와이씨 박상현.
에이치엘이 아니에요? 아, 세종시에서.
에이치엘 쓰리 이와이씨 박상현.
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행운권이에요? 뭐예요? 행운권? 어, 행운권 이거 뭐 마이크 해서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 이상 없는 거죠? 아, 마이크는 없다고? 어. 하나 뽑으시는 겁니다. 지에스 쓰리 엘엔엠 안현철.
안유철! 아.
네. 어, 자기 캠핑 다닐 때 노래하라고.
노래하라고.
어.
마이크만 사서 껴.
아.
마이크 좀 오브이트한테 가봐, 오브이트한테. 마이크 오브이트한테 가봐. 마이크만, 마이크만 들어줘, 마이크.
에이치엘 포, 에이치엘 포 씨에프엔 우리 이사장님 어디 계세요? 이거 두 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과 이거 갖다 놓으세요. 네? 사과 이거도 갖다 놓 하나. 어, 사과 하나 뽑아주세요. 두 개 뽑으세요.
두 개요?
마지막. 예.
혹시 받고 싶은 분 계세요?
연맹 이사장님이 주신 선물 받고 싶은 손 들었는데?
호출부하고 이름하고 알려주세요.
지에스 쓰리 퀘벡 노벰버 위스키 최승입니다.
좀만 기다려보세요. 여기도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아, 이거 없어요?
네, 아, 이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 못 넣었어요.
괜히 저기 무한하게 그 이상하게. 아, 이거 가지고 들어가세요. 이, 이것 때문에 나오라고 한 거예요. 어, 식스 케이 투 호텔 주루주루 박기현님. 호텔 주루주루. 이거 주세요. 응. 네.
하나 마지막 하나 더. 이거 이거. 식스 케이 투 키로 큐백 플로리다 케이큐에프 이은찬님. 이은찬 하나 둘 셋 다시 뽑으세요.
다섯 단이고 셋이요.
디에스 원 디이티 델타 에코 탱고 김종필. 김종필 하나 둘 아 있구나. 아, 네. 어, 그 다음에 저 다육이 좀 잠깐 여기다 올려주세요. 여기다 드릴 건 다 드렸죠. 저쪽은 무분품이고. 어,
이엑스피, 이엑스피 좀. 이엑스피 소타, 이엑스피 소타 하시는 분인데, 이엑스피 가방,
이엑스피? 네. 가방. 그 등산용 가방.
소타, 소타, 소타 가방.
아, 필요해요? 안, 안 필요해요? 예?
주십시오.
이게, 이게 십만 원짜리인데 그냥 드리는 거.
감사합니다. 내가 주는 거요?
소타 하시는 분.
예, 감사합니다. 아, 김재호 있네.
아, 요것도 그, 이게 뭐, 뭐, 뭐라고요? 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갖다 주면 롯데리아에서 아무거나 다 줘.
아, 롯데리아. 콜라도 나와요?
나와.
어, 나 콜라까지 나와.
감자, 감자 튀김까지.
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는 당이 있어서 콜라하고 꼭 이걸 먹어야 되겠다. 손들어. 어, 당 있어요? 어. 진짜, 진짜. 아, 요쪽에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가장 멀리서 오신 분. 예. 스님도 계세요?
그분이 스님이셔.
아, 스님이세요? 아, 스님.
이거 다 좋은 내는 거
신발 봐봐.
아, 그렇구나.
아니에요?
저 죄송한 얘기지만 스님도 요즘은 고기를 드셔야지. 고기를 안 먹으면 목탁 박자가 안 맞는데. 어, 용서되죠? 아이고. 그래서 드시는 거 뭐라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네 개가 남았네요. 또 어, 어떤 분을 드릴 수 있, 있을까요? 네, 비우 좋은 사람은 주, 드립니다. 어, 다육이도 하나 더 드리고, 스님. 아니, 스님이 저렇게 해서 시주 많이 바꿔서 하나가는 외로우니까 하나 더 달라고 해봐요. 네, 아유, 그렇게 얘기하셔야지.
내가 하나만 진행할게.
예, 사회자가 잘 못 보는 것 같아갖고 지부장이 좀 권한을 좀 뺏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어, 이 제품은 예산에 계시는 디에스 쓰리, 어, 비제이지, 비제이지죠? 예, 예, 비지제이, 예, 조성재님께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사용하시라고 일 대일 발운을 스푼해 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이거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 의원님.
마침 필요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예. 어, 우리 비지제이 의원님께서 알링코 디알 백삼십오 브이에이치에프 때 리그를 하나 또 무분해 주셨어요. 나는 다른 건 다 있는데 V밴드가 없다. 나오세요. 저기 아, 고맙다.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이 행사에 부부가 오신 분 계세요? 부부? 네. 부부. 예, 이리 오세요. 어, 부부. 어. 이거. 어. 예, 부부. 예. 어, 그리고 요 다육이는 진짜 필요하신 분 요거 나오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필요하신 분. 이거 아까 스푼해 준 정, 정상적인 이름이 뭐였죠? 음. 종이컵.
예, 제가 듣기로는 술 한 잔 된다고? 하나 더 남았어요, 하나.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은 무분입니다. 무분. 필요하신 거 살펴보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어, 여러 사람이 가질 수 있도록 하나씩만 가져가세요. 예.
어, 저기 계시네. 어디요? 신태식 의원 여기. 연맹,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주인 없는 거예요?
의원님이 당첨됐어요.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전원 꽂고 이 안테나 꽂고 이 주파수 키 잡으면 이 주파수가 뜨는 거예요.
네. 아, 주파수 아, 이걸로 이제 뭐 확인만 하는 거죠?
카운터.
그렇죠. 뭐 틀어 만약에 틀어진 거 있으면
어, 이것으로 천안정크는 모두 마무리할 거고요. 어, 여러분들 참고적으로 오늘 식사는 본인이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어, 본인이 부담하셔서 저희가 그 식사까지는 다 준비를 못했습니다. 대단히 죄송하고요. 식사는 요 건너편에 보면은 그 뷔페가 있습니다. 어, 가성비가 좋으니까 그 식당에 가서 식사하시고 어, 귀가도 안전하게 귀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월 이십일 연맹 필드데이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